안녕하십니까. 세상읽기 심리학자 김태형입니다.
안녕하십니까. 민간남북중재교류협의회 박경식입니다.
네. 계엄령 얘기를 지난번에 했었는데요. 뭐, 그건 그렇고, 뭐, 터지면 할 수 없는 거고, 맞서서 저지시키는 수밖에 없는 것 같고요.
그랬죠.
현재 정치 일정이 어떻게 돌아가고 있는지, 뭐 이런 것도 한번 짚어봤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그것도 다 사실은 연관이 좀 될 수는 있는데요. 뭐 이런 것들입니다. 현재 정치 일정을 보게 되면 이제 9월에 이제 국정감사 이제 정기국회 대정부 질문이 끝나고 이제 국정감사가 이제 시작이 되죠.
네. 네네.
10월 초부터 국정감사가 시작이 될 텐데 이 국정감사가 끝나면 이제 바로 이제 예산 및 특검.
음, 음, 음.
물론 이제 김건희 특검과 윤석열 특검이 지금 가만히 있어보자.
한동훈 특검도 있잖아요.
한동훈 특검은 아직 <laughs> 안 올라왔고 어쨌든 김건희 윤석열 특검은 올라와 있고 이 김건희 특검은 본회의에서 통과가 됐죠.
<laughs> 네. 네.
19일 날.
네.
그렇죠. 그래서 이제 이 특검과 예산 정국이 기다리고 있는데 먼저 이제 국정감사부터 좀 보게 되면 우리가 좀 주의 깊게 봐야 할 게 있어요.
음,
지난번에 이제 방송심의위원회 유일임 그 방송심의위원장에 대한 민원사주권.
음, 음, 음,
이 민원사주권을 광역수사대, 광수대 경찰이 수사를 하면서 정작 유일임이 자기 어떤 개인적 관계, 사적 관계를 이용해가지고 민원을 넣고 그걸로 해서 이제 했다라고 하는 그거는 수사는 안 하고 누가 이거를 그 민원인들에 대한 정보 공개를 했냐라고 해서 무려 40명이 가가지고 그 방송심의위원회 직원 이걸 탈탈 털었단 말이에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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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러면서 뭐 말도 안 되는 일들을 했어요.
네,
우린 이걸 잘 봐야 되는 게 주로 이제 그게 뭐냐면 단순히 개인정보 보호에 관한 법률을 위반 형태로 하는 게 아니고 공무상 기밀누설이에요.
음, 음, 음,
공무상 기밀누설은 형이 무겁습니다.
음,
실형이 많아요. 개인정보 보호에 관한 법률 위반이야 주로 벌금형이고요.
무슨 얘기냐면 국정감사를 앞두고
주둥이 단속?
그렇습니다. 명백하게 이것이 문제가 되고 있기 때문에 사실은 그거를 제공한 사람들은 공익제보자의 보호에 관한 법률의 보호자법, 공익제보 보호자법에 따라서 불이익을 주면서는 안 되고 신분을 보호해야 되고 이럼에도 불구하고 경찰이 그런 건 안 하고 오히려 탈탈탈탈 털려고 다니고 있어요.
음, 네. 음, 음, 입들 다물어라.
그렇죠.
네.
앞으로 공무원들이나 준공무원들이 윤석열의 실정이라든가 문제점들에 대해서 공개를 하거나 정보를 제고나 제보를 하거나 이럴 경우
음, 증언을 할 경우. 아, 공무상 기밀누설죄로 넣겠다.
다 박살내겠다.
처벌하겠다. 예, 예.
니들 까불지 마. 이걸 보여주기 위해서 협박하기 위해서 지금 그걸 하고 있는 거거든요.
해서 한 거다. 공무상 기밀 누설도 있고 국가기밀 누설 같은 것도 있습니까?
국가기밀누설은 이제 소위 말하는 이제 국가의 정보기관이나 안보기관이라든가 여기서 했던 일들을 이제 했을 경우에 이제 국가기밀, 뭐 우리가 흔히 말하는 국가기밀이라는 거는 이제 적어도 이제 소위 그 2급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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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국방정보라든가 뭐 그런 거.
국방정보도 그렇고요. 뭐
윤석열 바보다 이런 것도 국가기밀 아니에요.
그건 1급이죠.
1급.
그렇죠.
예, 예, 아, 그러니까,
그건 1급이죠. 7빵빵에 8080인가? 뭐 그런 것들에 대해서 야 이거 누구 전화다 이것도 이제 기밀이죠.
처벌하는. 음, 예,
벌써 기밀의 범위가 지금 무지하게 넓어지고 있어요.
하여튼 입단속을 시키고 있다.
그렇죠. 김건희가 개를 데리고 새벽에 산책하고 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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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군요.
이거 국가기밀이에요. 이거 이번에 제보돼가지고 누가 한 거 지금 경호처나 이런 데서 지금 기밀누설이잖아요.
어, 음, 그러네요.
아니 개 데리고 산책하는 게 무슨 안보상의 기밀이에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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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런 식으로 제가 입에 재갈을 물리고 그리고 그래서 협박을 하고 있는 거죠. 이런 것들을 잘 봐야 되는 거죠.
그러니까 국정감사를 대비하고 있는 거네요.
지금 아무래도 그렇죠.
네.
큰 거 한 방 이런 것들을 막으려고.
음, 큰 거 터져나오지 않게.
그렇죠. 그래서 이런 부분들을 사전에 재갈을 물리고 이런 것들을 해서 이제 더군다나 지금 아주 심각한 문제들이 있어요.
음,
이제 소위 말하면 이제 특검 정국도 있지만 예산.
네. 예산.
이거 지금 우리의 민생과 직접적으로 연결되는 거 아니지 않습니까?
네. 그리고 또 여행비, 대통령 여행비도 여기서 따야 되잖아요.
그렇죠.
예.
이게 그렇지 않아도 아마 오늘인가에 보도가 좀 나왔던 것 같은데 그 BIS 여기에서 한국 국가 채무가
어,
어디에 45%를 유지하고 있어서 위험 수위를 넘고 있다.
음, 넘고 있다. 어, 어, 음,
다가가고 있다. 1200조라고 하는 것 같아요. 이러면서 이제 경고를 이렇게 되면 이 경고 아직은 경고는 아닌데 경고를 하게 되면 경고 단계가 돼서 경고를 발하게 되면 국가의 신인도라든가 이런 것들이 뚝뚝뚝 떨어져서 우리가 수출입이라든가 이런 데 굉장히 어려움을 겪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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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음, IMF 비슷한 상황이 올 수도 있다.
그렇죠. 뭐 물론 IMF라고 하는 거는 이제 우리가 이 소위 말하면 외환 어려움이지만 이거는 이제 우리 국가의 정상적인 경제 활동 하는데 이제 어려움들이 있는 거죠.
음, 음, 외환보유고가, 예. 음, 음, 음,
그래서 아주 이 특히 근데 이 지금 예산이 부자들 감세니 뭐 이런 것들 해서 자꾸 국가 채무가 늘어나고 뭐 이런 것들은 좀 심각한 문제거든요. 그리고 이거에 이 예산 소위 말하면 예산은 국가 정책의 개수적 표현이거든요.
음, 그렇죠. 어,
이걸 두고 이제 한판 해야 되겠죠.
음, 싸움을 하게 되겠죠. 음,
그래서 이제 이 문제도 지금 걸려져 있고, 그 다음에 이제 어쨌든 지금 현재의 아직 계엄 직전에 있어서의 어떤 윤석열 정권을 지탱하는 가장 커다란 축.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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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치 검찰들.
그렇죠. 이 검사 탄핵 소추를 위한 청문회가 지금 한 사람만 하고 지금 3명 남아 있어요.
네.
이 문제도 진행이 되면
음,
향후 지지율이 더 빠질 가능성만 있지 올라갈 가능성은 별로 없어요.
음, 음, 없죠. 더 이상 올라갈 가능성은. 그러면 윤석열 앞에는 정말 첩첩산중이 기다리고 있는 거 아닙니까?
그렇죠.
예, 이럴수록 더욱더 한판승에 대한 미련을 가질만 하겠네요.
가질만 하고, 그 다음에 사실 위기의식을 더 가질 수밖에 없는 게 이 지지율이 지금 빠지고 있는 데는 사실 빠질 때는 한 군데밖에 없어요.
네. 예. 음,
뭐 한 군데죠.
음.
대구 경북.
거기도 지금 많이 빠졌죠.
그렇죠. 쭉 빠졌죠.
예, 노인층도 지금 줄고 빠지고 있습니다.
그 다음 두 번째 노인층. 거기도 쭉 빠졌죠.
예.
이 대구 경북과 노인층이 빠지면 어디가 흔들릴까요?
네. 음,
지금 현재의 국민의힘 현역 의원들이 흔들립니다.
그렇죠.
왜냐하면 그들은 대구 경북이 지지 기반인데 대구 경북이 흔들리고 노인층이 지지 기반인데 노인층이 빠져버리면 얘들이 흔들리는 거예요.
음, 예, 그렇습니다. 노인층하고. 아, 네네. 음, 그럼 빨리, 빨리 윤석열 등에 칼 꽂아야 될 텐데.
얘들이 흔들리면 말씀대로 뒤통수를 칠 수밖에 없어요.
예, 예. 네,
전부 한동훈이한테 가서 붙거나 그러면 한동훈이 지금 8명도 못 구해서 끙끙대는데
네.
8명이 아니라 12명이 와버렸어.
어, 네.
그러면 이제 곡소리 나는 거 아닙니까?
그렇죠.
그러면 소위 말해서 윤석열에 대한 탄핵의 부분들이
음, 음, 가시화될 수 있다.
가시화되는 거죠.
네.
이거를 이제 윤석열은 이제 제일 두려워합니다.
제일 두려워할 수 있습니다. 근데 문제는 그렇습니다. 검사 탄핵도 헌재에서 날려버리잖아요.
그렇습니다.
근데 윤석열 탄핵을 국회에서 의결했다 쳐도 헌재에서 이거를 인용하겠습니까?
완전 저게 기각해버렸죠. 그렇죠. 그렇죠. 이제 이게 문제죠.
네.
지금 헌법재판소가 원래 헌법재판소의 기능과 역할을 보게 되면 헌법재판소장은 헌법재판관 중에 한 명으로 합니다.
음,
그러니까 무슨 대법원장을 따로 둬가지고 대법원장이 대법관들보다는 위에 있는 지휘 뭐 이런 관계가 아니고 헌법재판소는 그냥 헌법재판관이고 그 중에 한 명을 헌법재판소장으로 한다로 돼 있어요.
음, 네.
그리고 이 헌법재판소장은 국회의 동의를 필요로 하고 다만 헌법재판관들은 국회의 동의를 받지는 않는데 지금 현재 헌법재판관의 구성은
음, 음,
대법원장이 추천한 3명,
세 명.
대통령이 추천하는 3명, 국회에서 추천하는 3명, 이렇게 해서 총 9명으로 돼 있고 임명은 대통령이 임명하도록 돼 있어요.
네. 그렇죠. 최종적으로.
그렇죠. 그런데 이제 국회에서 추천한 3명의 임기가 아마 10월경이면은 9월 말이 9월인가 10월이면 임기가 종료됩니다.
음, 네.
임기가 종료되면 이제 국회에서 추천을 해야 되는데 국회에서 추천은 교섭단체, 제1교섭단체, 소위 말하면 더불어민주당 1명, 제2교섭단체, 국민의힘 1명, 그 다음에 이제 제3교섭단체 1명인데 현재 제3교섭단체는 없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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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없어요.
그러면 이제 이걸 가지고 이제 싹 다툴 겁니다.
음,
근데 이거를 올리고 안 올리고 국회에서 하고 안 하고는 더불어민주당이 좌지우지할 수 있어요.
음, 네.
안 받아줄 수도 있고, 국민의힘에서 올린 사람, 야, 너 아무리 안 돼.
음, 음,
무효 과정에 안 될 수도 있고, 아, 그 국회에서 추천을 해야 되는데 차일피일 미룰 수도 있고,
음,
안 할 수도 있어요. 그렇게 되면 헌법재판관이 6명밖에 안 남아요.
음, 네.
헌법재판관이 6명인데 이번에 김형복인가 김복형인가 이제 아마 또 국회 동의를 받지 않더라도 그냥 임명을 할 거고, 그거는 해서 그럼 이제 6명인데 그 중에 문형배, 이미선 재판관이
음, 음,
예, 그 중에 대통령이, 그러니까 문재인 대통령이 대통령 몫 3명 중에 2명인데 문형배 재판관은 임기가 다 됐고 이미선이 조금 남아있어요.
음, 음,
그러니까 6명의 구성은 지금 그렇게 돼 있어요.
음,
그럼 이제 대통령이 임명하는 3명에 이제 문형배, 이미선이 아웃되면 윤석열이 이제 임명을 하는 거란 말이에요.
이제
그건 뭐 국회에서 뭐 다 동의해주던 안 해주던 그냥 하겠죠.
하겠죠. 네.
근데 이제 딴 사람들 문형배도 이제 저거 되니까 그 문제인데 이미선은 아직 임기가 좀 남았어요.
음, 음,
자, 그러면 헌법재판소에서 대통령이 탄핵됐을 때
음,
6개월 이내에 결론을 내도록 돼 있어요.
그러니까 국회에서 탄핵이 통과되면 헌법재판소가 6개월 안에 결론을 내려야 된다.
예. 아, 6개월 내에 하도록 돼 있죠.
네, 네,
그래서 박근혜 탄핵 때도 6개월 내에 결론을 내렸죠.
네.
그런데 헌법재판소의 재판관은 3분의 2가 참석해야만이 헌법재판소 회의가 열릴 수가 있어요.
회의가 6명.
근데 아까 국회 추천 3명이 서로 이 더불어민주당과 뭐 이게 해가지고 안 돼요.
아, 아,
12월 달까지 임명이 제대로 안 돼요.
네,
그리고 그럼 이제 6명인데 그중에 이미선이 아직 그 임기 때까지 저거 하는데 아, 윤석열은 믿을 수가 없잖아요.
네, 음, 네, 예,
문재인 대통령이 임명한 쪽이라서. 그럼 5명밖에 안 되면 헌법재판소가 기능을 못 해요.
음, 음,
그래서 6개월 내에 탄핵에 대한 것들을 결론을 내려야 되는데 6개월 내에 결론을 못 내리면
음, 네,
조항이 없어요.
음. 그러니까 쉽게 하면 국정 공백 사태가 벌어질 수 있다.
말이 좋아서 국정 공백인 거고
예, 사실은 좋은 거죠. 윤석열의, 에,
윤석열이가 오갈 데가 없어지게 될 수도 있어요.
윤석열의 난동을 일단 진압할 수 있다.
그렇죠. 왜냐하면 국회에서 탄핵 발의가 돼서 통과되는 그 순간부터 대통령 직무는 정지되고 용산에서 나와야 돼요.
아, 예, 그렇죠. 아, 집에 가서 이제 그 삼겹살이나 구워 먹어야 되는 거야.
아니, 저희 한남동에서 나와야 할지도 몰라.
아, 그러니까 자기 본가, 아크로비스타 가서 거기 삼겹살에다가 김치찌개나 끓여 먹어야지.
그 아주 저 아크로비스타 가가지고. 예. 그럴 수도 있어요.
자, 그렇게, 어,
그게 6개월 내에 안 끝나서 진짜 공중에 떠버릴 수도 있어요.
어떻게 보면 국회에서 탄핵을 발의하고 통과시킨다면 계엄령을 선포하려는 윤석열의 행동도 제어할 수 있다. 막을 수 있다.
근데 탄핵이 돼버리잖아요.
예, 만약에.
그러면 탄핵되는 그 순간 직무가 정지되기 때문에 계엄도 못 때려요.
어, 음, 그러니까요. 계엄 못 때리지 않습니까?
근데 누가 때릴 수 있어요?
그러면 대행이 때릴 수 있습니까?
퇴행이 있잖아요.
국무총리 한덕수.
그렇죠. 그렇죠.
덕수가 때리겠구나.
그렇죠.
대통령을 살리려고.
그렇죠.
아, 네.
그래서 한덕수를 못 자르고 그냥 끌고 가는 겁니다.
아,
아이, 저기서 나왔었잖아요. 원희룡을 총리로 하에 대해서 검토를 했는데, 어?
음, 안 돼, 안 돼.
믿을 수가 있어야지.
그치. 희룡이는 또 몰라.
<laughs> 그렇죠.
<laughs> 그죠.
그래서 한덕수를 그냥 끌고 가는 거예요.
아,
한덕수는
믿을 수 있다. 아, 아, 네.
아유, 나이도 많고 지가 어떻게 해볼 욕심이 별로. 아, 원희룡은 아니잖아요.
그렇죠. 야망 있죠.
야망이 있고, 야, 때는 이때다, 이때다.
음, 음,
윤석열이 저거 아웃 때인데 이때 뒤통수 치고 내가 어떻게 해보게. 이럴 수 있는 가능성이 아니라 그럴 확률이 상당히 높으니까 위험한 거예요.
에, 에, 아, 네.
그래서 최근에는 뭐 얘기 나와요?
음,
최근에 뭐 찌라시나 이런 데를 보게 되면 정진석이가
음, 음,
정진석 비서실장은 정무형이라서 이러저러한 인사에 직접적으로 자기가 개입을 하니까
음, 음,
김건희의 눈밖에 벗어나서 그게 귀에 들어가서 윤석열이가 정진석 실장한테 그랬다는 거 아닙니까?
음, 음,
그런 걸 나하고 얘기를 한 다음에 해야지 왜.
음. 왜 우리 주인님 심기를 건드려? 어, 음,
그래서 일설에는 정진석이 김건희 대통령 눈밖에 벗어나서
음, 진짜 찍혔군요.
잘리고, 그래서 원희룡을 총리로 하기에는 너무 불안하니 비서실장 후임으로 할 수도 있다라는
예, 잘릴 거다. 예, 할 수도 있다. 어,
설이 돌았어요.
음, 원희룡은 또 김건희가 조금 귀여워하나 봐요. 예, 예,
그렇죠. 아, 그리고 앞에 곁에 놔두면 그래도 안심이 되잖아요.
아,
저쪽으로 보내놓으면 저건 지가
그렇죠, 그렇죠. 아, 또 무슨 딴짓 할지 모르니까.
그렇죠.
자, 그러면 어쨌든 이 대법 헌법재판소의 문제는 여전히 심각하다 이렇게 볼 수밖에 없겠고,
그렇죠. 그래서 더불어민주당도 고민이 많을 겁니다. 이거 잘못하면 독박 쓰겠다.
네, 음,
이 헌법재판소의 기능을 마비시키는 니들 책임 아니냐.
음, 음.
뭐 이런 것들 때문에 여러 가지로 고민이 많을 거예요.
근데 뭐 국민들이 그거 가지고 뭐라 할 것 같지는 않은데요. 국민들이 원하는 것은 헌법재판소에서 탄핵을 인용해 주는 걸 기다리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렇죠. 근데 사실 그 세 명을 갖다 보낸다고 그래서
예, 된다는 보장 없어요.
쪽수의 면에서는 어쩔 수 없으니까.
그렇죠. 맞습니다. 자, 그래서 어쨌든 탄핵으로 가는 길이 순탄치는 않다.
그렇죠.
국민항쟁이 필요하다 이런 말씀을 하셨던 거고요.
그렇죠. 항상 그건 해왔던 얘기고.
자, 그러면 마지막으로 하나만 더 짚어볼 게 미국 대선이 곧 코앞에 닥쳐왔습니다.
그렇죠.
이제 11월 달이면 뭐 얼마 남았어요?
그렇죠. 얼마 안 남았죠.
자, 미국 대선 결과를 어떻게 보시고 또 미국 대선이 한국 정치에 미치는 영향 어떻게 보십니까?
이것 전에 우리가 좀 살펴봐야 할 게 1960년 우리가 4.19 4월혁명, 그 다음에 1964년 65년에 6.3 사태와 한일협정 반대투쟁, 이 두 가지를 비교를 해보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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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음,
4월 혁명보다 1964년 65년에 그 한일협정 반대투쟁이 사실은 집회 및 시위의 반발 규모가 한 4.19보다 1.5배 더 컸고 격렬했고, 그 다음에 지역별로도 훨씬 더 저항이 셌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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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컸다. 네, 격렬했고 많이 거셌다. 예,
거셌어요. 하다못해 대구 경북이나 뭐 이런 데도 엄청났으니까.
어,
그럼에도 불구하고 미국이 이승만은
음, 날렸고, 네, 네,
날렸고 박정희는 유지시켰어요.
보호했고, 네,
그때 박정희가 뭘로 그거를 넘겼습니까?
베트남 아닙니까?
위수령.
위수령,
위수령 때렸죠.
맞아요.
위수령은 어쨌든 계엄과 좀 다르게 지역별로 한정되어 있긴 하지만 어쨌든 그걸 통해서 미국이 그걸 용인했어요.
음, 에, 네, 음, 그렇죠. 허락했죠, 미국이.
그래서 박정희는 정권을 유지시켰어요.
살았다. 한마디로 미국이 박정희를 살려줬다.
그렇습니다.
네,
그러면 이게 어디에 기인한 거냐?
음,
미국의 동북아에 있어서 사활적 이익이 한일 관계의 예선 때문에.
음, 그렇죠. 한일 동맹이니까.
그렇죠. 그래서 이승만은 살리고 이승만을 죽이고 박정희는 살린 거죠.
음, 네. 이승만은 또 반일의 주제.
주제, 아니 뭐 겉으로 졌죠, 사실은.
예, 예, 겉으로 말로는 또, 예, 그러니까 이제 날려버린 거고.
그렇죠. 그렇죠.
박정희는 또 친일이니까.
그렇죠. 한일 뭐
그러면 윤석열도 살려주겠네요, 미국이. 보호하고.
그래서 윤석열은 김태효나 뭐 이쪽에 같이 쭉 있는 애들은 미국의 사활적 이익이 한일에 이게 알고 있기 때문에.
예, 그거 믿고 지금 이렇게. 예, 어, 예, 한일 군사동맹이니까 우리를 버리지 못한다.
그렇죠. 그래서 솔직히 말하면 계엄을 해도 용인할 거다라는 믿음을 갖고 있는 것 같아 보여요.
어, 아, 같다. 그렇죠.
예.
네,
그럼에도 불구하고 약간은 이제 좀 미국의 대선이 해리스가 되느냐, 트럼프가 되느냐, 사실 둘 다 똑같은데, 이 사활적 이익이 한일에 있는 건 똑같은데 약간 미세한 차이는 좀 있어요.
음, 네, 예, 트럼프가 되느냐. 네, 음, 그렇죠.
예, 좀 경착륙이냐 연착륙이냐 이러한 측면들 때문에 사실은 미국의 대선 결과에 상당히 촉각을 기울이고 그 결과와 또 이 국정감사와 또 국민적 저항의 규모나 이런 것들을 봐가면서 사실 어떻게 보면 윤석열의 계엄 문제는 시점들이 조정되지 않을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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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음, 음. 대선과 관련해서 대선 후에 할 수도 있고, 아니면 직전에 할 수도 있고, 음,
그렇죠. 그렇죠.
그렇게 보여진다라고 뭐 일반적으로 얘기합니다.
자, 네네네. 예, 앞으로의 시기들이 뭐 순탄한 시기가 아닐 것 같습니다.
그렇습니다. 앞으로 험난한 시기들이고 주의 깊게 봐야 됩니다.
예, 험난한 시기. 네, 그리고 국민들도 또 9월 28일 날 또 총궐기 하지 않습니까?
그렇죠.
예, 이제 그런 점에서 윤석열과의 한판 승부가 기다리고 있는 9월, 10월일 것 같습니다. 자, 지금까지 좋은 말씀 감사합니다. 마치겠습니다.